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다양한 코디로 패션을 소개하는 보콱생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요즘 정말 높은 주가를 올리고 있는 제품인데요. 바로 무신사 스탠다드의 fatigue 팬츠입니다. fatigue 팬츠 하면 오어슬로우가 가장 먼저 떠오르지만 가격대가 10만원대 후반대로 fatigue 팬츠를 입문하기에는 다소 높은 가격대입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할 무신사 스탠다드의 fatigue 팬츠는 쿠폰 등을 사용하면 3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fatigue 팬츠이기 때문에 입문용으로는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럼 제품을 간략하게 살펴보자면 오리지널을 최대한 구현하려고 노력한 팬츠입니다.
fatigue 팬츠 유래로 1960년도 미국 군대에서 작업복으로 입는 옷으로 시작했는데요. 내구성 및 편안한 착용감을 인정받아 현재도 활용도 좋은 옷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무신사 스탠다드 fatigue 팬츠 역시 내구성이 좋은 면 100% 백사틴 원단을 사용했고요. 여유로운 레귤러 핏으로 편안하게 착용하기 좋습니다. 지퍼는 YKK를 사용한 지퍼 플라이로 되어 있어 편의성을 강조했고요. 허리 역시 오리지널처럼 side adjuster를 구현해 허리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탠다드 바지의 장점으로 26 사이즈부터 42 사이즈까지 총 16개의 사이즈가 있어 사이즈 선택폭이 너무 좋은데요. 저는 170에 60kg로 정핏 느낌을 내기 위해 평소 무탠다드 사이즈인 27 사이즈로 가니 딱 좋은 핏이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사람들이 fatigue 팬츠 코디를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저는 이번 영상에서 fatigue 팬츠를 활용한 사계절 코디를 준비해봤거든요. 그럼 봄 코디부터 보러 가시죠.
봄에는 화이트 셔츠에 fatigue 팬츠를 매치해봤습니다. 코디가 다소 심심하다면 가디건을 어깨에 두르고 캡모자까지 연출한다면 한층 더 센스있는 fatigue 봄 코디로 연출이 가능한데요. 모자나 안경 그리고 가디건을 어깨에 두르는 게 단순해 보이지만 확실히 포인트가 되기에 센스있는 코디를 원하신다면 정말 추천드립니다.
특히 봄에는 경쾌한 느낌을 주기 위해 롤업을 해서 연출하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적당한 통을 가진 fatigue 팬츠라 롤업 역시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기본이지만 포인트를 준 fatigue 팬츠 봄 코디라 할 수 있습니다. 여름 역시 기본템이라 할 수 있는 화이트 반팔티에 fatigue 팬츠를 매치해봤는데요. 다소 밋밋할 수 있는 룩이지만 빨간 반스와 빨간 팔찌로 깔맞춤하여 컬러로 포인트를 준 코디입니다. 여름은 타 계절에 비해 옷만으로 멋을 표현하기가 한정적이기에 컬러감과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어야 하는데요. 컬러 포인트 신발로 빨간 반스 정말 잘 신고 있는데요. 하나쯤 꼭 가지고 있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은근 아무데나 다 잘 어울리고 fatigue 팬츠랑도 궁합이 괜찮습니다. 가을 코디는 블랙 니트와 fatigue 팬츠를 매치해봤는데요. 그린톤 계열 자체가 블랙과 궁합이 아주 좋기에 별거 없는 심플한 코디 같지만 색조합이 굉장히 안정감 있는 매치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 컬러 역시 빈티지함이 묻어나는 카키 컬러의 독일건을 매치해 fatigue 팬츠 컬러와 톤을 맞추었는데요. 저는 블랙 니트로 연출했지만 블랙 맨투맨도 무관하고 블랙 상의류 아무거나 그린 컬러감의 fatigue 팬츠를 매치해 보시기 추천드리겠습니다. 겨울 fatigue 팬츠 코디는 요즘 정말 유행하는 네이비 발마칸 코트와 매치해봤는데요. 발마칸 코트 자체가 캐주얼, 클래식 두루두루 잘 어울리는 코트기에 어떤 코디에도 연출하기 좋은 만능 아이템입니다. 이너는 그레이 맨투맨에 입고 신발 역시 그레이 뉴발란스로 깔맞춤하여 전체적인 컬러감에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여기에 코디가 다소 심심할 수 있다면 볼 캡을 더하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오늘은 무신사 스탠다드 fatigue 팬츠를 활용한 사계절 코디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물론 지갑이 여유가 있다면 오어슬로우 fatigue 팬츠가 좋겠지만 자신의 스타일이 평소 아메카지를 완벽하게 추구하는 스타일이 아니라면 무신사 스탠다드 fatigue 팬츠만으로 차고 넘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다양한 코디와 아이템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